쳐서 회사 직원들의 만족도를 높이는 게 어떻게 보면 종교의 약간의 그런 면을 가지고 오는 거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까 나왔던 회사들과 비슷하게 이거 되게 마케팅 기법이 되게 유명한 건데 이렇게 입고 다니던 회사가 있었습니다. IBM이라는 회사인데 뭐 우리가 미국 사례라 잘 모르지만 이런 정장, 그러니까 파란색 넥타이에 하얀색 셔츠, 뭐 저같이 저도 약간 좀 그런데 이거를 회사 코드, 저기 뭐야 드레스 레코드로 정해서 회사의 일체가 멀리서도 아 경쟁사 직원들이 아 쟤네들 IBM 직원들이구나. 그리고 스스로도 속감을 느끼게 했던 거죠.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게 종교적인 군대나 그런 게 기업에서 다 차용을 해온 거예요. 넘어가도록 하고 이런 얘기는 간단하게 했습니다. 자, 이런 종교적인 면을 가장 극대화했던 이 사람 누구죠? 히틀러입니다. 아돌프 히틀러죠. 아유, 뭐 내가 그러면 희대의 살인마가 되라는 거냐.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이 사람은 제가 알기로는 혹시 뭐 이 사람 역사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화가가 되고 싶어서 미대를 가려고 했는데 낙방을 했어요. 결국 못 됐어요, 화가가. 그러니까 대학을 못 간 거죠. 그리고 중학교를 중퇴했어요. 졸업도 못했어. 이렇게 머리가 그렇게 굉장히 명석한 사람은 아니에요. 그리고 룸펜이었죠. 이렇게 백수였죠. 그 당시에 세계공황 1차 대전 끝나고 독일이 굉장히 어려울 때 뭐 무슨 뭐 베르사유 조약 해가지고 굉장히 유럽 각 나라에서 독일을 뭐 돈 갚으라고 그럴 때 독일이 경제가 세계 불황이었거든요. 그때 백수였는데 그때 뭐 공산주의 사상이랄지 그 다음에 뭐 민족주의 사상이랄지 뭐 이런 걸 좀 공부를 한 것 같아요. 혼자 시간이 좀 많으니까. 그러니까 대신 좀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부모님 유산 가지고 그냥 근근히 먹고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미대 떨어졌지. 미대 두 번 떨어져서 결국 미대 못 갔어요. 그러다가 그런 그 게르만 당인가 나치 당인가 거기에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연설을 좀 자기 생각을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사람만의 특징이 있어요. 그쵸? 이 사람의 사상이 옳다 그런 게 아니라 어떤 경례법, 이런 경례법, 그다음에 이거 군복이잖아요. 자기만의 유니폼. 앞에하고 비슷하죠? 유니폼을 똑같이 통일시키고 코수염, 자기만의 특징. 스티브 잡스 맨날 그 청바지에 터틀넥 그 이상한 옷 입고 다니고. 그러니까 꼭 그거를 지킨 거예요. 자기를 어떻게 보면 브랜드화한 거죠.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일관성이 있어. 일관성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걸 통해서 이 사람이 나치 당을 자기가 장악을 했고, 뭐 그 다음에는 이제 좀 이렇게 유대인을 학살했다든지 그거는 이제 뭐 당연히 비난받아 마땅한데, 어쨌든 이걸 통해서 독일을 굉장히 일으켰어요, 이 사람이. 2차 대전 일으키기까지 해서 독일을 좀 강하게 만들었죠. 한 나라를 강하게 만들었던 사람이 그렇게 똑똑한 사람은 아니에요. 근데 어떤 선전법이랄지 광고법이랄지, 그리고 이 나치 게르만 민족을, 그러니까 소속감은 뭐 유대인을 좀 이렇게 우리는 유대인보다 우월하다, 뭐 선민주의랄지 이런 걸 통해 가지고 그런 사상을 통해서 자기만의 생각을 전파시킬 때 종교적인 색깔을 많이 이용을 했다. 이런 점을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세 번째까지 이제 뭐 예방 비법을 좀 말씀드렸고요. 네 번째는 좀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떻게 보면 이건 누군가요? <laughs> 제가 좀 얘기할 때 좀 쪽팔려가지고 이게 혹시 히어로물 좋아하시나요? 뭐 아이언맨이랄지 배트맨이랄지. 종교와 연장돼서 계속 얘기가 되는데, 네 번째는 상징적 존재입니다. 앞에 나왔던 뭐 히틀러도 상징적 존재이긴 한데 스타가 상징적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상징적 존재라는 게 꼭 스타가 아니어도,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배트맨이 누군지는 몰랐어요. 스타하고 히어로하고 좀 다르거든요. 자, 그러면은 배트맨 영화 뭐 만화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배트맨은 고담시를 지키는 스타는 아니지만 어떤 존재입니다. 그쵸? 근데 이 사람만의 상징이 있죠. 박쥐하고 뭐 이거 검은 옷하고. 근데 이 사람이 하는 일은 범죄를 실제로 막고, 이 사람의 상징성 때문에 범죄율이 많이 떨어졌다고 그 만화나 영화에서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이 다 범죄를 막을 수 있다면 뭐하러 검찰하고 경찰이 있었겠어요? 실제로 경찰하고 경찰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고담시의 범죄율이 높아지니까 이런 상징적인 박쥐랄지, 범죄자들이 이 마크만 보고 뭐 오늘 뭐 도둑질 하러 가려가지고 뭐 안 했다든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